좋아요, 구독.
수요일 아침 8시 반입니다. 매일 아침 8시 반 저희 서울경제TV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매일같이 두 종목씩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도 LS머티리얼 아주 히트였죠. 오늘 두 종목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센티멘탈로 CS윈드 풍력주죠. 펀더멘탈로 메가스터디 교육주입니다. 이렇게 두 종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CS윈드 좀 차트 좀 볼게요. 어제 보니까 풍력주가 일제히 좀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래서 제 레이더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보니까 뭐 CS 베어링도 그렇고 CS윈드 여기 녹색으로 같이 겹쳐져서 잘 안 보입니다만은 SK 오션 플랜트까지 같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주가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주가가 아주 힘없이 쭉 많이 내려와 있죠. 최근에 코스닥 계속 강세이고 산타랠리가 이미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다. 미국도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최근에 개별 종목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쪽 풍력 쪽은 그렇게 뭐 따뜻한 시장은 안 했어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밀려 내려가고 있다가 최근에 약간씩 고개를 들었죠. CS 윈드를 필두로 좀 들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내년에 들어가면 이제 AMPC 미국에서 계속 나올 수 있는 보조금 이쪽에 좀 혜택을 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 좀 가고 있었는데 어제 갑자기 고개를 강하게 들었습니다. 자, 삼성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내년에는 가파른 성장이 예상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특히 이제 블라트라는 이 회사를 자, 보고 있는데 이 회사가 이제 연결로 들어오게 되면은 수익성이 개선이 되는 거에 따라 가지고 내년 하반기에 들어가서 이제 BEP 그러니까 손익 분기점을 넘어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플러스에서 미국 공장에서 이제 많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거기에서 2조 정도 추가적으로 매출이 날 수 있는 이제 capa가 돌아가는 셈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그 가능성이 좀 포텐셜이 있는 거고, 거기에 AMPC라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주는 보조금 이걸 받으면 거의 영업이익만큼의 보조금을 또 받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내년에 한 9% 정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전에는 이 영업이익률이라는 게 이게 지금 그 AMPC라는 보조금을 받아서 9%라고 얘기했는데 예년 같은 경우는 뭐 8%, 9%까지도 갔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이게 5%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규모의 경제가 이렇게 늘어나고 해외 공장이 많아지다 보니까 운송비가 절감되고 하다 보면은 마진이 좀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거 플러스 해가지고 보조금까지 들어온다고 하면은 내년에 이익 모멘텀이 상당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 그 CS 윈드 같은 풍력주 그러면 그냥 개념적으로 아, 그 회사는 센티멘탈 주식이야. valuation이 상당히 높아 이렇게 생각을 했던 주식인데 저도 깜짝 보고 놀랐습니다. valuation이 뚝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떨어졌나 이렇게 내면을 봤더니 보조금을 그 정도 영업이익이 거의 같은 정도로 한 1,300억 정도를 보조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걸 받는 거를 계산을 해놓고 보니까 내년에 이익이 아주 급하게 올라가니까 valuation은 뚝 떨어져서 아주 저평가로 이렇게 보이는 국면이 좀 있습니다. 이 보조금을 서로 어떻게 나눌지에 대해서는 조금 논란거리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은 내년에 이익 모멘텀이 좋을 수 있다. 성장성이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제일 밑에 AMPC 관련 리스크는 제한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바이든 정부와 트럼프가 다시 된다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내년 대선에서 다시 되면은 사실은 이런 신재생 쪽 이런 데는 <laughs> 조금 찬밥 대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조금이 많이 깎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얘기는 25년, 26년 가서의 얘기다 이런 얘기예요. 24년에는 당장에 지장은 없다. 그러니까 제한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증권은 좋게 보고 있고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블라트에 모아지는 관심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블라트가 뭐 하는 데냐면 하부 구조물을 이렇게 하는 데입니다. 여기서 계속적으로 지금 적자 상태인데 내년 하반기 가면서 흑자로 돌아설 수 있다. 돌아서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흑자 기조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좋아지는 것만큼 영업이익률 개선은 훨씬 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7군데 전 세계에서 공장을 지금 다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운송비가 계속적으로 절감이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미국 공장 증설하면서 아까 매출 2조 정도 더 올라갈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AMPC 보조금이죠. 이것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미국 공장에서 하니까 보조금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모멘텀을 좀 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 그 재미가 별로 없었죠. 한번 올라왔다가 쭉 옆으로 기었었는데 어제 아주 강력하게 거래를 수반을 하면서 양봉을 이렇게 그려냈습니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처음으로 이렇게 포착이 됐는데요. 이렇게 드러날 때 초반에 사실은 개인들이 이렇게 뺏기면 안 되는데 물량을 <laughs> 뺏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랜 동안 기다리셨는데 뭐 크게 얻은 것도 없이 좀 초반에 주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를 좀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매잔고율이 1.6%에 있습니다. 이게 높은 걸까요? 낮은 걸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평균이 0.4%입니다. 그러면 평균보다 지금 4배가 높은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주가가 여기서 올라간다? 그러면 공매는 환매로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70만 주, 65만 주 후반에 있는 이 공매 잔고율이 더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 더 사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주가는 더 고개를 들 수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자, 역사적 value band 봤을 때 여기서 급하게 팔 이유가 없잖아요. value band 하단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더 내려갈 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이고 여기서 급하게 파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천천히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forward PER입니다. 제가 아까 AMPC 보조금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보조금이 영업이익만큼 들어온다 이 얘기. 그러니까 갑자기 영업이익이 막 늘어나니까 이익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PER이라는 거는 이거의 역수거든요. 그러니까 뚝 떨어집니다. 8.9배까지 뚝 떨어져요.
풍력이 8.9배인 거 여러분 보신 적 있어요? 없잖아요. 다 20배, 30배 이렇게 아주 고평가됐던 풍력주들이거든요. 여기는 아직도 높잖아요. SK 오션플랜트 14.5배, 한화솔루션은 뭐 풍력은 아니고 태양광 쪽입니다만 28.7배. 상당히 높은데 이게 8.9배니까 지금 급하게 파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좀 가져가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 주가 대비 33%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 주식 CS 윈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펀더멘탈로 가겠습니다. 펀더멘탈 오늘 교육주입니다. 저는 처음으로 이제 교육주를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학령 인구가 점점 점점 줄잖아요. 지금 뭐 최근 몇 년 사이에 아주 <laughs> 몇십만 명이 줄 정도로 상당히 줄어가지고 야, 교육주를 누가 보나 이렇게 했는데 제 레이더에 이렇게 걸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걸려 나오나 이렇게 봤는데 최근에 주가 보시면 고개를 살금살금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학령 인구는 좀 줄지만 사교육비도 늘어나고 있고 전체적으로 레인지, 비즈니스 레인지가 스코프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공무원 쪽도 많이 하고 있고 해가지고 이쪽에서 뭔가 좀 모멘텀을 좀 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10월 이후에 꾸준하게 주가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입니다. 레벨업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뭐 기본적으로 고등교육 이쪽에서 돈 버는 게 많잖아요. 아직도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7, 80%를 이쪽에서 다 벌어내거든요. 근데 보니까 영유아부터 해가지고 일반 부분 공무원들 그쪽까지도 다 이렇게 아우르는 교육업체예요. 그리고 최근에는 온라인뿐만이 아니고 오프라인 이쪽도 좀 많이 가려고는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의대 정원 그 이슈가 있고 그리고 그 전체적으로 이게 수능 어떻게 지금 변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9등급 체계에서 5등급 체계로 이렇게 바꾸면은 변별력이 좀 강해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뭐 입시 준비를 더 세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조금 수혜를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유안타 증권입니다. 이쪽에서 수능 비중 확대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2028년에 수능 비중 요거를 올라가는 거를 조금 모멘텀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정시 비중도 좀 올라갈 수 있다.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같이 보면서 서울권에 들어오려면은 더 빡시게 사교육비를 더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laughs> 점점 이게 부담이 좀 될 수밖에 없는 얘기인데 어쨌든 이쪽에서의 경쟁은 점점점 지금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학생들의 이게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주가 차트 보시면 뭐 안 갈 것 같은 주가가 상당히 이렇게 지금 버티고 있다가 지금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사나 봤더니 기관이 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전국 인구도 줄고 학령 인구도 줄고 이러면은 매크로 top-down으로 봤을 때는 이 교육주를 살 필요가 없는 주식이에요. 근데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로컬, 그러니까 현지 사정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교육제도가 바뀌는 걸 보면서 지금 슬금슬금 사들어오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공매도 잔고율 보면 1.6% 여전히 여기도 높죠. 공매를 많이 쳐놨어요. 근데 크게 지금 현재는 움직이는 게 별로 없습니다. 1.6% 평균의 4배 정도입니다. 여전히 높기 때문에 공매는 여기서부터는 환매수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역사적 value band로 왔을 때 하단에 있습니다. 크게 손해볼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 forward PER로 봐서도 6.1배, 그러니까 펀더멘탈 쪽에 있는데 많이 지금 무시당했던 이런 교육주가 되겠습니다. 자, 목표 주가 대비 21% 정도 남아 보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씨에스윈드, 펀더멘탈로 메가스터디 교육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